직장 동료분이 추천해 주셨어요. 제가 탈모가 있었고 머리를 빡빡 밀고 있었는데 아마 그분이 보기에도 좀 아쉬웠나 봐요. 이런 것이 있는데 또 한번 받아보실 의향이 있느냐 저한테 추천을 해주셔서 고민하지 않고 결정하고 받게 됐습니다. 학생분 두 분 계셨는데 배움의 차이 조금 있었고 한데 그거는 나중에 뭐 원장님 다 잡아주셨고요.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 있었어요. 아주 매우 만족스러워요. 네. 소수 인원으로 진행되는 교육이기 때문에 좀 가족적인 분위기, 한 주 한 주 그분들도 수강생분들도 가까워져 가는 게 제가 느껴졌어요. 네. 저도 마찬가지. 탈모가 왔을 초기에는 힘들어하고 뭐 모자를 쓰고 모자를 벗는 곳에 가기 꺼려한다든가, SMP를 받기 직전에는 제가 고민해서 어떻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정신적으로는 이미 좀 극복이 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미 저는 삭발을 하고 다니고 있었죠. 네.
그러면 며칠에 한 번씩 머리를 미셨어요?
초기에는 하루 이틀에 한 번씩 머리를 밀었고요. 점점 <laughs> 귀찮아지면서 주 1, 2회 정도 삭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제일 큰 차이는 자존감이 좀 높아진 거겠죠. 자존감이라는 자신감? 그냥 거울을 봤을 때 보이는 내 모습이 머리로 찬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내가 보는 내 모습에서 오는 만족감, 거기서 비롯되는 자신감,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한 회차가 거듭될수록 그 이전의 제 모습은 자꾸 잊어버리게 돼요. 지금 오늘 내 모습이 익숙해져서 그 이전 모습은 자꾸 잊어버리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리마인드 시켜주는 건 주변 사람들이에요. 너 머리가 너무 많이 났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하면서 저는 잊고 있던 익숙해진 내 모습을 사람들이 이렇게 한 번씩 상기시켜주죠. 그게 제일 좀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SMP를 하고 삭발된 내 머리에 익숙해져서 있다가 ASMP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무엇인지 좀 원장님 통해서 확인하게 됐는데 제 지금 모습에 조금 더 욕심이 생긴 것 같아요. 조금 더 사실적으로 삭발한 내 머리처럼 보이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생겨서 찾아뵙고 결정하게 됐죠. SMP가 공간이 채워진 것에 비한다면 ASMP는 조금 입체감이 있어서 정말 내 두피에서 뿌리에서 뭔가 나와가지고 채워진 내 머리가 나 있는 듯한 느낌. SMP는 점을 찍는 거고요. ASMP는 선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 머리가 난 것 같아서 만족도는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단언컨대 고가이진 않은 것 같아요. 샴푸, 앰플, 두피 관리부터 모발 이식까지 관리받아야 하는 여러 가지 비용 중에 그렇게 고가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비용 대비 나오는 만족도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SMP 받으시고 여자친구가 생기셨다 그랬는데 어떻게 만나셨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 체육관의 트레이너고요. 저는 그냥 취미로 운동을 하는 회원인데요. SMP를 받고 나서 사실 마음속에 그런 우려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내가 SMP 문신을 한 것을 눈치채고 알아보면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하지 않을까라는 우려는 사실 있었거든요.
음,
근데 나중에 지금 커플이 되고 나서 물어봤어요. 탈모가 있었고 문신을 했는데 눈치챘느냐? 눈치챘어?
아니, 물어봤지, 그때.
몰랐대요. 그러니까 내가 탈모가 있었는지도 모르는 거야.
어, 탈모가 있었는지도 몰라.
아, 전혀 몰랐어요.
어.
여자친구가 친한 동생 한 명은 머리를 만져보고 싶어요 그러길래 까칠까칠한 걸 보고 오 진짜 머리야! 이렇게 반응을 했어요.
오빠 그거 문신한 거야? 그랬더니, 아, 진짜 걔도 몰랐어.
몰랐대요. 한 사람도 없었던 것 같아요. 알아본 사람은 문신을 했구나라고 알아본 사람.
저희 그 탈모인들이 이제 저희 Headshot Scalp를 많이 찾아주시는데 마지막으로 탈모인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마디 좀 해주시겠어요?
탈모를 경험한 지 10년이 넘었어요. 그리고 제가 탈모를 정신적으로 받아들이고 밀고 다니는 데까지도 오랜 시간 고민하고 고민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아보고 했는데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에게 소중한 사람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면 저는 손을 잡고 여기를 데려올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Headshot Scalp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자친구분까지 같이 동행해 주셔갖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도 이제 탈모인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하는 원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